붓고도 현재 바다에 수장될 위기에 처한 가거도 방파제 비리 불법 시공 의혹에 대하여 진상을 규명하고 관련자들을 엄정하게 처벌해달라는 요구를 하기 위해서 전남 신안군 그리고 목포시 그리고 무안군에서 상경한 주민들입니다. 지역구 의원인 서삼석 의원 그리고 수사 중이던 수사팀장을 외압을 가해서 수사를 방해하고 해군 해, 해양경찰 함정으로 좌천시킨 해경 전남 서해지방청 간부들에게 가거도 부실 공사 비리 불법 시공에 대해서 엄중한 책임을 묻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가거도 소위 슈퍼 방파제는 국비를 수천억을 쏟아붓고 불법 비리 의혹이 명백한데 함에도 불구하고 무안신안 지역구 국회의원인 서삼석 의원은 불법 비리에 대해서 일체 함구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국비 수백억을 증액시켜준 장본인입니다. 저희는 해수부와 삼성물산의 유착 비리를 철저하게 감사할 것을 감사원에 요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현재 이 가거도 방파제는 하자 보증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삼성물산은 나몰라라 하고 해수부가 직접 또다시 국민 혈세를 쏟아부어서 보강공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작태입니다. 저희들은 가거도 방파제 부실 비리 의혹에 대해서 지역구 의원인 서삼석 의원, 그리고 삼성물산, 그리고 해양수산부, 그리고 이 사건을 덮어버린, 외압을 가해서 덮어버린 전남 지방해양수산청 간부들에게 그 엄중한 책임을 묻고자 합니다.
또한 서삼석 의원은 이러한 사실을 알고서도 국비를 증액시켜준 그 이유를 즉시 밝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은 이러한 가거도 방파제 불법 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 서삼석 의원을 즉시 출당 조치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불법 비리 수사를 은폐하고 덮어버린 서해지방청 간부들을 엄정하게 수사하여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신안 목포 무안 주민들은 가거도 방파제 불법 비리 시공에 대해서 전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뉴탐사 등 일부 언론에서 이 사실을 관련자들이 양심선언하고 폭로하면서 저희들도 이 사실을 접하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전남 신안군 가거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 중앙부처에서 해수부가 설계 시공 당시부터 설계부터 잘못된 것임을 알고서도 삼성물산과 짬짬이 하여 공사를 강행하여 혈세를 수천억 원을 바다에 수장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설계 당시부터 설계 용역사인 해인 이엔씨 그리고 삼성물산 해수부가 짬짬이로 조작하여 공사를 수주하고 예산 낭비를 했다고 우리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수사 외압을 가한 해경 서해지방청 이명준 청장과 이철우 총경 등은 수사팀장인 노구몽 경위에게 수사 외압을 가하고 좌천을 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신안 목포 무안 주민들에게 사과하고 반드시 수사를 받고 그에 합당한 엄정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사 외압으로 좌천당한 수사 당시 수사팀장인 노구몽 경위를 원직 복직시켜서 이 수사를 철저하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집권당인 민주당에 요구합니다. 혈세 수천억을 바다에 수장시키 위험에 처한 불법 비리 시공을 한 해수부, 그리고 해인 이엔씨 설계 용역사인 해인 이엔씨, 그리고 삼성물산, 그리고 이 사건을 은폐하고 덮어버린 전남 지방해양수산청 해경 전남 해경 서해지방청 간부들, 이 관련자들을 철저하게 감사하고 수사해서 법대로 엄정하게 처벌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예, 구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앞으로 좀 나가겠습니다. 감사원은 해수부와 삼성물산 유착 비리 의혹을 철저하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재명 정권은 가거도 방파제 비리 의혹을 즉시 재수사하라!
재수사라! 재수사라! 재수사라!
해경은 수사외압 자행한 해경 서해지방청 간부들을 즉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서삼석 의원은 부실 비리 방파제 공사 국비 증액 사유를 즉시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또한 서삼석 의원은 이에 상응한 책임을 지고 즉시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예, 감사합니다. 예, 이 가거도 방파제 부실 비리 수사는 해수부가 어, 시, 설계 시공 당시부터 잘못된 것임을 알고서도 삼성물산과 짬짬이를 하여 공사를 강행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거도 방파제는 오백 미터 해저에 침몰될 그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소위 슈퍼 방파제라고 그렇게 자화자찬하던 이 방파제가 지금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부실 비리 시공에 대해서 수사를 하던 서해해경지방청 모금한 경위를 외압을 가하고 강제로 좌천시킨 그런 사건입니다. 더구나 더구나 해수부는 수많은 전문가들이 설계부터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삼성물산의 임원진 중에 한 분은 이 설계가 잘못되었다고 지적을 하, 했는데 이 임원 또한 결국 삼성물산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임원진이 구성되어서 결국 이 부실 시공을 강행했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에 요구합니다. 민주당은 집권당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이 사건에 대해서 진상을 철저하게 밝히고 규명하는 데 앞장서 줘야 할 것입니다. 저희는 신안 목포 무안 주민연대는 이러한 가거도 방파제 비리 의혹이 만천하에 밝혀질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선언합니다. 예, 혹시 민주당 저 관계자분 나오셨습니까? 예, 좀, 예, 예, 저희가 그 민주당에 저희 입장문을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그러면, 예, 구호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경은 수사외압 자행한 해경 서해지방청 간부들을 즉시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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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집권당으로서 가거도 부실 비리 공사에 대한 책임을 규명하고 그 당사자들을 처벌하는 데 앞장설 것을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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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 저희들은 에, 신안 목포 주민연대 그리고 어, 무안반도 통합추진위원회 이렇게 두 단체의 회원들입니다. 에, 저희 신안 목포 주민연대는 에, 지방적폐 척결과 지방적폐 척결과 부정부패 비리를 뿌리 뽑고자 결성된 그러한 조직입니다. 또한 무안반도 통합추진위원회는 지역의 백년대계 발전을 이끌어내고자 신안, 목포, 무안 이렇게 삼 개 시군 주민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신안, 목포, 무안반도가 통합되고 또한 통합에 앞서서 먼저 민주당에 기생하는 지방 적폐 토 빌런들을 싹 쓸어버리고 정말로 주민이 주인되는 그러한 지역을 만들고자 예, 끝까지 싸워나갈 것임을 밝힙니다. 또한 그 일환으로서 가거도 방파제 불법 비리 의혹에 대해서도 끝까지 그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밝힙니다. 예, 아직 민주당 관계자분 안 오셨습니까? 예. 예, 조금만 기다리죠. 예. 예, 그리고, 어, 오늘 이, 여기 집회가 끝나면 바로, 어, 이동을 해서, 어, 국회 앞에 가서 일 인 시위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어, 차후에, 예, 상황을 봐가면서 이 가거도 방파제 비리 의혹이 밝혀질 때까지 저희들이 다시 이 차 집회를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이 차 집회를 다시 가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예, 민주당 관계자분이 내려오시는 대로 예, 저희의 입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해, 구호.
서삼석 의원은 부실비리 방파제 공사 국비 증액 사유를 즉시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서삼석 의원은 가거도 방파제 부실 비리 의혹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예, 관계자분, 예, 예, 관계자분 오, 오십니다. 예. 예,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어, 저희 입장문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시죠. 예, 예, 예. 예. 저, 예. 일단 하나 주세요.
예.
예, 주세요, 주세요. 예. 예, 저희의 입장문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도매체 뉴탐사와 제이티비씨 등 언론의 심층 취재를 통해서 드러난 가거도 방파제의 현실은 놀랍고 참담하기만 하다. 이 사태를 지켜보는 신안 국민들은 망연자실할 뿐이다. 지난 삼십 년 동안 가거도에 방파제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천삼백칠십억을 수장한 채 실패했고, 지난 십이 년간 열한 번이나 사업을 변경하면서 총 삼천사백억 세금을 쏟았지만 공사는 불완전하고 그 부실이 드러나고 있다.
문제의 원인은 두 가지다. 첫째, 부실 시공을 초래한 무리한 설계와 공법 변경이 왜 기각되었는가이다. 거기에는 지역구 삼선 의원이며 소감 상임위인 농림축산, 농림축산식품 해양수산위원회 간사 출신이며 현재도 당위원회 소속인 서삼석 의원의 책임이 깊고도 넓다고 볼 수 있을 것이며 그 사전, 사후 행적 자체가 참으로 의심스럽다. 이천십구 년에 이미 공사비 증액 낭비와 주민 불편 및 공사 피로감을 본인 스스로 지적한 바 있는 서삼석 의원은 방파제 공사의 문제점과 예산 낭비 현황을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는 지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비리 복마전 의혹에 대한 관리 감독 및 문제를 제대로 제기한 적이 없다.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대목이다. 더구나 해양수산청과 시공사인 삼성물산에 대한 해양경찰청의 수사가 진행되는 와중에도 그는 침묵했다. 그 어떤 정치적, 행정적 조치도 취하지 않은 것이다. 둘째는 부실공사와 비리수사에 대한 외압 의혹이다. 이천이십사 년 서해 지방해양경찰청 광역수사대는 가거도 방파제 범죄 혐의를 포착하고 수사하였으나 한창 수사를 진행하던 중에 갑자기 수사 담당 팀장인 목구멍 경위에게 총경이 직접 수사 중단을 종용했다는 의혹이 있으며 팀장이 이를 거부하자 승선직위로 전격 좌천시키는 부조리한 인사조치가 벌어졌다. 그리고 당의 사건 수사는 무혐의로, 무혐의로 신속 종결되었다. 부실공사 의혹에 대한 수사조차 부실졸속으로 끝난 것이다. 거기서 그 총경은 수사를 덮는 게 예술이라는 반국가적인 망발을 서슴지 않았다. 그리고 당시 인사권자인 서해지방청장은 현재 해경청장 후보인 이명준이다. 해경은 해양수산부 소속이므로 서삼석이 오랫동안 재직 중인 해양수산위원회 관리 감독을 받는 피감기관이며 자기 지역구에 위치하고 있다. 수사를 둘러싼 어처구니없는 외압 의혹에 서삼석 의원이 깊은 불신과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정황인 것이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서삼석 의원은 단 한 번도 공개적인 해명을 한 적이 없다. 이는 책임있는 자세가 아니며 임무 해태에 불과하다. 더구나 서삼석은 민주당 최고위원이며 호남발전특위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고 있다. 호남은 민주당의 심장이며 의향이다. 호남이 제대로 서지 않으면 민주는 없다. 이런 심정을 담아서 우리 신안모암 목포 주민단체는 다음과 같이, 다음과 같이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집권 민주당에 요청드린다.
민주당은 가거도 방파제 비리 의혹을 국정감사하는 데 적극 협조하라. 또한 범죄 의혹을 전면 재수사하라. 사건의 배후로 지목되는 서삼석 의원에 대한 일체의 당직에서 사퇴시키도록 하라. 또한 수사 외압에 의해 좌천된 모금한 경위를 원직 복귀시켜라. 수사 외압을 가한 총경과 이명준 치안감의 직무를 즉, 즉각 정지 및 대기 발령시키도록 당정 협의하고 공수처에 고발 조치하라. 감사원에 이 사건을 또한 감사 의뢰하라. 가거도는 서해안의 독도다. 서남단을 지키는 대한민국의 섬이다. 호남의 일번지 가거도가 아프다. 민주당은 주민들의 아픔과 불신을 책임지고 해결할 것을 거듭 촉구한다. 이상 감사합니다. 예. 민주당의 이 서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살펴봐 주십시오. 예, 이것으로서 예, 오늘 가거도 방파제 불법 비리 부실 시공에 대한 예, 규탄 집회를 예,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예, 구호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삼석 의원은 부실비리 방파제 공사 국비증액 사유를 즉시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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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삼석 의원은 가거도 부실비리 방파제 공사 비리 의혹에 대해서 책임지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잠깐 인터뷰 좀.
예, 예, 이상으로 예, 마치고 저는 어, 뉴탐사와 어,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 서울에 계신 분들은 예, 돌아가셔도 되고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잠깐, 잠깐 더 계세요.
그리고 예, 저는 잠깐 인터뷰하고 그리고 국회 쪽으로 이동해서 일 인 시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하는 동안 뒤에 좀 계셔도 괜찮습니다. 네. 잠시만.
이건 필요 없죠, 이제.
아직 안 끝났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필요 없어요.
인터뷰만 좀 하고. 네? 인터뷰만 좀 하고.
인터뷰, 인터뷰.
네. 뭐 그것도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네. 네, 이쪽 보고, 이, 네. 인터뷰 할 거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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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으로.
여기요?
네, 네, 네.
이렇게.
네, 저는 그, 네. 뉴탐사 김은도 피디라고 하고요. 오늘 그, 이 민주당사 앞에서 어, 가거도 비리, 가거도 방파제 비리 관련해서 이렇게 집회를 하셨는데 어디서 어떻게 오시게 된 건지.
예, 저희는 전남 신안군 그리고 전남 목포시 그리고 무안군의 삼 개 시군에서 어, 오늘 가거도 방파제 부실 시공에 대해서 어, 규탄하고 그 진상규명을 하고자 이렇게 서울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집회 중간에 그 서삼석 의원에 대한 그 말씀들이 많으셨는데 서삼석 의원 지역구 의원이잖아요. 네. 그 혹시 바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서삼, 예, 서삼석 의원의 문제점이 에, 어, 이 가거도 이 그 부실 비리 공사에 대해서 어, 서삼석 의원은 충분히, 충분히 예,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이 언론에 의해서 어, 보도가 되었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것을 알면서도 어, 국비 수백억을 그 증액시켜, 증액시켜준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네. 어, 지금 이제 국정감사에서 뉴탐사 보도 이후에 그 문대림 의원이 농해수위에서 어, 전재수 해수부 장관을 상대로 질의를 했었고, 법사위 추미애 위원장이 어, 그 감사원과 그 임영준 청장을 직접 불러서 어, 질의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뭐 감사원 감사가 진행될 수도 있고 해수부 자체의 감사가 또 진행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어, 지역 주민으로서 이 사건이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지.
에, 그 현재 이제 국비 수천억을 쏟아붓고도 어, 수장될 위기에 처한 이, 이 가거도 방파제 불법 비리공사는 단순히 신안군 가거도만의 문제가 아닌 아마도 이 실체가 제대로 드러나게 되면 전 국가적인, 전 국민적인 그런 어, 큰 이슈거리가 어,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네.
어, 따라서 어, 더구나 국가, 어, 국가에서 그것도 중앙부처 해수부가 관여된 이러한 어, 커다란 어, 불법 어, 비리 이런 부실 시공에 대해서 어, 어, 저희들은 그 책임을 끝까지 묻고 그것이 어, 규명될 때까지 어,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감사원 그리고 해수부 자체 내에서도 이 사건의 진상을 어, 철저하게 규명해 줘야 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그 수사 외압을 받아서 이 가거도 방파제 비리 사건을 수사하던 목금원 경위가 지금 수사팀에서 배로 발령이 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해경 선박을 타고 이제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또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실까요?
에, 참 불행한 일입니다. 에, 지금 그 검찰 개혁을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어, 그 어느 때보다도 어, 경찰의 책임이 막중한 그런 어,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경찰에서 어, 앞으로 어, 검찰의 역할을 담당해야 할 경찰에서 어, 이러한 큰 사건을 외압을 가하고 어, 좌천시키고 이렇게 덮어버린 행태에 대해서 어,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목금원 경위는 즉시 원직 복귀시켜서 어, 이 재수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수사 외압을 강한, 가한, 수사 외압을 가한 이명준 청장, 그리고 어, 또 한 분 누구죠? 어, 예, 이철우 총경, 이분들은 어, 그 책임을 묻고 어, 파면시켜서 어, 수사해서 어, 죄가 있다면 반드시 구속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철우 총경입니다. 네. 네. 그 저희가 해경 본청 국정감사 때도 이제 취재를 갔었는데, 그 대변인, 대변인실에서 나오는 얘기는 이제 이명준 청장이 해경 본청장 아니면 본청 차장으로 이제 그 인사가 날 수도 있다. 그래서 인사 검증을 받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 뉴탐사 보도 이후, 어, 그 인사 대상자에서, 어, 배제가 된 것 같다라는, 어, 대변인실의 그, 대변인실 말, 예, 익명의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보자분들, 그리고 이제 또 함께 해주시는 이 시민분들의 목소리가, 어, 전달이 조금씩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 앞으로 이제 감사원 감사가 진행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진행이 되고, 해경청에서도 이 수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게 또 외압 사건도 감찰을 하고, 그리고 그 전남도 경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는 그 외압 사건도 좀 철저하게 수사가 되기를, 어, 저희도 기대하고 있고, 어, 많이 지켜봐 주시면, 그리고 목소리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들은 이 그 수사를 외압을 가해서, 외압을 가해서 어, 덮어버린, 어, 은폐하고 덮어버린 어, 이 서해지방청 해경 서해지방청 이 간부들, 이 사람들은 반드시 처벌 받아야 할 것이고요. 어, 그리고 어, 반드시 또 재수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는 이러한 어, 국가적인 어, 국가, 그것도 어, 중앙정부 부처가 개입된 이런 어, 부정 어, 비리는 다시는 있어서는 음, 안 된다고 생각하고, 또한 이 사건이 어, 반드시 에, 완전하게 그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에, 언론 그리고 어, 시민사회단체 전부 어, 힘을 합해서 끝까지 함께 에, 투쟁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지금 에이펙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그 어, 관세 협상을 미국과 잘 마무리하면서 이제 국, 국가적으로 되게 이제 좋은 일이, 좋은 뉴스가 들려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국익을 위해서 어, 미국이랑도 이제 당당하게 협상에 임한 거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지역구 의원인 서삼석 의원도 지역민들을 위해서 어, 다른 무엇보다도 지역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음, 목소리를 내고 감사를 요구하고 수사를 제대로 할 수 있게 어, 지켜줬어야 되는데, 지역구 의원인 서삼석 의원의 그 방기, 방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더 나아가서 유착 의혹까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삼석 의원한테 뭐 한마디 강하게 좀 해주신다면.
예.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국회의원이신 어, 서삼석 의원께서는 어, 지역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어, 본인은 이 사건에 대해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절 함구하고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계십니다. 그, 어, 심지어 이거, 이 문제를 제주도 출신 국회의원 그리고 어, 우리 추미애 의원께서 지금 음, 지적을 하시고 계시는데 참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이 진실을 밝히고 앞장서서 이 문제점에 대해서 본인께서 직접 지적을 하시고 이 문제 해결에 좀 나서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어, 정청래 당대표가 호남이 없으면 민주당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호남발전특위위원장에 서삼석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출을 했는데, 어, 호남의 발전이 정말 필요하다면 이런 문제에 목소리를 내주시길 간절히 촉구하겠습니다. 네, 이상 현장에서 뉴탐사 김도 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